중국의 무역보복을 당했던 호주가 한국과 손잡고 반격에 나선 상황입니다. 호주는 중국에게 엄청난 경제적 의존을 해왔는데요. 코로나19 이전 중국인 유학생이 호주에서 사용한 돈만 해도 10조 원에 달할 정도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이 철광석과 석탄 등 많은 원자재를 수입하는 상황 속에서 호주는 한때 중국에게 끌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를 계기로 호주는 중국과 결별을 선언했고 이제는 중국과의 자원전쟁을 선포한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과의 협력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한국 역시 중국 의존도를 줄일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중국 관영 매체가 오는 5월로 예정된 호주 총선을 앞두고 반중 성향의 호주 정부 여당을 깎아내리고 야당을 적극 지지하는 외부 기고문을 실었습니다. 중국은 호주와 코로나19 기원설을 두고 대립각을 이어왔고 더 나아가 무역 보복까지 나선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중국이 호주 외교관 출신 인사의 관영 매체 기고문을 내세워 모리슨 총리의 불리한 여론조성에 나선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15일 호주 일간 디 오스트레일리안에 따르면 중국 관영 환구시보 영문판 글로벌 타임스는 14일 이례적으로 전직 호주 외교관 브루스 헤이그의 기고문을 게재했습니다. 기고문은 모리슨 총리를 겨냥해 부패와 코로나19 방역 실패, 반사회적 운동과 편견 등으로 무너지는 정부를 이끄는 광대라고 혹평했습니다. 반면 그의 경쟁자인 앤서니 알바니즈 노동당 대표에 대해선 긍정적으로 비춰지는 안전한 지도자라고 치켜세웠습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트위터에도 알바니즈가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는 아니지만 모리슨에 비해 긍정적이라는 글을 올리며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가 호주 국내 정치와 관련해 정부 여당을 비판하고 야당을 지지하는 입장을 연이어 드러내자 정치권을 중심으로 총선 개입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임스 패터슨 호주 의회 정보안보위원장은 중국 공산당의 선전 도구인 환구시보는 자신들이 반대하는 의견을 게재하지는 않는다면서 호주를 강압적으로 제어하려는 세력이 이번 총선에서 모리슨 정부의 재선을 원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점점 명확해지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앞서 여당 내 대표적인 반중 인사로 알려진 피터 더튼 국방장관도 중국이 이번 총선에서 정권 교체를 통해 노동당 정부가 출범하기를 원할 것이라고 전망한 바 있습니다. 이에 노동당은 더튼 장관이 아무런 근거 없이 국가 안보를 정쟁의 무기로 쓰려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노동당의 킴벌리 키칭 의원이 의회 발언을 통해 중국계 호주인 억만장자가 외국 정부의 앞잡이 역할을 하며 호주 선거 입후보자들에게 막대한 정치자금을 기부했다고 폭로하면서 중국의 선거 개입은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호주 안보정보원과 호주 연방경찰도 외세의 선거 개입 가능성과 스파이 활동에 대한 우려를 표명한 바가 있어 호주를 흔들려는 중국의 공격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호주를 공격하는 것은 최근 호주의 움직임 때문인데요. 중국이 장악하다시피 한 희토류 시장에 호주가 본격적으로 진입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희토류는 존재량이 적은 스칸듐, 이트륨 및 란탄 계열 15개 원소 등 총 17개 원소를 총칭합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전기차, 풍력발전용 터빈, 군사무기체계 등 각종 첨단 제조업의 핵심 원료고 최근엔 전기차 붐을 타고 모터에 들어가는 영구 자석의 핵심 재료로 수요가 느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환경오염, 채산성 악화 등의 문제로 미국 등 선진국들이 희토류 생산을 그만두면서 중국은 세계 희토류 공급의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중국은 호주의 희토류 산업도 노리고 있는데요. 홍콩 명보에 따르면 중국 성허자원은 호주 희토류 기업 피크 레이어스의 지분 19.9%를 3,925만 호주 달러에 인수할 것이라고 11일 공시했습니다. 피크 레이어스는 탄자니아에서 희토류 채굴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영국 티스밸리에도 희토류 정제 공장 건립을 계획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중국은 앞서 지난해 12월 자국 5개 희토류 기업, 기관을 통폐합해 중국 희토그룹을 출범시켰습니다. 올해 상반기 중국의 희토류 목표 채굴량은 전년 대비 20% 늘어난 10만 800톤이며 같은 기간 목표 재련량은 9만 7,200톤입니다. 지난달 말에는 중국 업체가 고속철로 연결한 라오스에서 희토류를 채굴할 수 있도록 라오스 정부로부터 승인도 받았습니다. 미국이 반도체 생산과 관련 장비를 중국이 수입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데요. 중국은 이에 대응해 희토류를 무기로 삼겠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모든 희토류를 가질 수는 없는데요. 바로 호주의 존재 때문입니다. 호주는 여전히 막대한 자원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인력이 부족해 개발이 더딘 만큼 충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희토류 광산 개발 사업에 대해 1,200억 원 규모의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을 승인했다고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와 호주 매체 더 웨스트 오스트레일리안이 8일 보도했습니다. 중국이 희토류 산업 분야 내 독점적 지배력을 확대하는 가운데 대응 전략으로 자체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고자 호주 정부가 직접 나선 것입니다. 매튜 앨런 헤이스팅스 최고 재무 책임자는 파이낸셜 타임스에 헤이스팅스는 전기차 모터 영구 자석 및 배터리 주요 원료인 네오디뮴과 프라세오디뮴의 글로벌 수요의 8%까지 공급할 수 있을 것이라며 중국에 의존하지 않는 자체적인 공급망을 빠른 속도로 구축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특히 기업 가치가 80억 호주 달러에 달하는 리나스와 양기바나 프로젝트의 생산량을 결합하면 글로벌 시장에서 호주의 점유율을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캐나다 투자은행은 헤이스팅스는 세계적으로 가장 진보한 희토류 개발 기업이라며 향후 호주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30%를 넘어서는 등 의미 있는 수출국으로 부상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한국에서도 계속해서 탈중국 전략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중간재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는 우리나라는 산업구조상 중국으로부터 자유롭기가 쉽지 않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에 따르면 희토류에 대한 한국의 대중수입 의존도는 52.4%로 일본과 미국보다 1.2배에서 1.3배 높은 수준입니다. 중국을 대체할 새로운 수입처를 확보해야 하지만 투자 비용과 기간이 소요돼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호주가 한국에게는 희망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해 12월 호주를 국빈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은 한 오스트레일리아 핵심 광물 공급망 간담회에서 호주에게 한국은 세 번째로 큰 광물 수출 시장이며 한국은 호주로부터 전체 광물 수입의 절반 가까이를 공급받는다며 한국과 호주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니켈, 코발트, 리튬 매장량 세계 2위이자 희토류 매장량 세계 6위의 자원부국 호주가 지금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다면서 한국 역시 2차전지와 전기차, 반도체의 경쟁력을 토대로 글로벌 공급망의 또 다른 축을 담당하고 있다며 협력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사이먼 크린 한 호주 경제협력위원회 회장과 희토류 생산기업 ASM의 이안 겐덜 의장, 니켈, 코발트를 생산하는 QPM의 스티븐 그로콧 대표, 코발트를 생산하는 코발트블루의 조 카디라벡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 중 주목해야 할 것은 ASM인데요. 올해 한국에 공장을 짓고 희토류를 공급하겠다는 계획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데이비드 우달 ASM 대표는 지난해 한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희토류 등 첨단 제조업에 필요한 핵심 광물을 한국에 안정적으로 공급해 호주 한국 희토류 공급망을 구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ASM은 충청북도 오창에 올해 초 가동을 목표로 한 생산 공장을 짓고 있는데요. 이 공장은 2023년까지 호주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희토류와 지르코늄, 티타늄 등을 가져와 실제 기업이 사용할 수 있도록 가공, 생산합니다. 이후 2024년부터는 호주 광산에서 채굴한 희토류 등의 광물을 오창 공장에서 가동 생산할 계획입니다. 첨단 산업에서 주로 사용되는 만큼 희토류를 원하는 나라는 한국 외에도 많습니다. 그중에서 한국을 선택한 것인데요. 우달 대표는 호주와 한국의 시너지가 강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한국은 전기자동차, 전자제품, 풍력 발전기 등을 개발, 생산하는 업체가 많고 관련 산업도 발달했다. 그 어떤 국가들보다 공급과 수요가 잘 맞아떨어지고 상호 이익을 증대할 수 있는 파트너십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다. 또 한국은 중국의 희토류 공급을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다. 우리가 한국의 희토류 공급망을 보다 안정화할 수 있다고 여겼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세계 각국은 중국을 포함하는 공급망 구축에 대해 의문심을 갖기 시작했고 이제는 새로운 공급망 구축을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국은 반도체와 배터리 등 첨단 산업과 백신 허브로 대표되는 바이오 산업의 생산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원료와 중간재 수입을 안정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호주와의 협력 외에 다른 국가들과도 과감하게 손을 잡고 중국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위해 적극적인 움직임이 필요한 시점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수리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